네, 안녕하세요. 취업 컨설턴트 면쌤입니다. 자, 오늘은 KEB하나은행 자기소개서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은행 역시 자기소개서 도움 드리고 있고요. 완성도에 따라 가격이 다르게 책정되니 저한테 위로 나가는 주소로 연락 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빠르게 1번 문항부터 보겠습니다. KEB 하나은행에 지원한 동기와 입행 후 이루고 싶은 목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는 문항입니다. 자, 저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만 보시면 되는데요. 결국 지원 동기랑 입행 후 포부 물어보는 문항입니다. 자, 어떠한 특징을 가진 KEB 하나은행에서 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목표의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그 목표를 갖게 된 여러분의 경험을 제시를 해주시고 이 경험을 통해 내가 목표로 삼은 이 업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목표로 설정하게 되었다는 플로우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은행 자랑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최근 KEB하나은행 역시 이 업무 분야에서 어떤 상품을 제안한다거나 이 분야에서 1위를 혹은 최초로 어떤 상품을 제시를 하면서 이런 장점을 드러내며 업무 분야의 시장을 확장하고 있다는 점을 혹은 고객 만족을 실현시키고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맨 위에는 내가 이 목표가 왜 중요하다고 했는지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KEB하나은행 역시 이 업무 분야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다고 작성을 해주신 다음에 입행 후 이러한 KEB 하나은행에서 나의 경험을 통해 쌓은 역량을 바탕으로 자격증 혹은 역량 등을 습득, 취득하면서 어떤 목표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도 역시 행내 프로그램 같이 이용해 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2번 문항 보겠습니다. 문항이 굉장히 긴데요. 결국 이 빨간색으로 체크한 부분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속했거나 또는 현재 속한 조직 내에서 어떠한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주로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 기술해 주십시오. 근데 이거는 결국 다른 은행 문항으로 보면은 조직 내에서 내가 어떤 역할을 하고 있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 물어보는 거와 같은 문항이거든요. 다만 이거를 조금 길게 작성을 했을 뿐이에요. 왜? 하나은행의 입행에서 어떤 자질을 가지고 지점 목표 달성과 하나은행 목표 달성에 기여를 할지 보기 위한 문항이기 때문이에요. 자, 보겠습니다. 어떠한 단체에서 활동 혹은 근무하며 저만의 강점을 발휘하여 성과를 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이 그 활동했었던 그 단체 혹은 회사, 이곳에 근무했던 곳의 배경을 설명해 주시고요. 이것의 목표 그리고 위기 설명해 주시고 이 위기에서 여러분이 어떤 강점을 발휘를 했는지, 그래서 어떻게 해결했고 어떤 성과를 얻었고 어떤 느낀 점이 있었는지를 작성을 차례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경험을 통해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내가 가진 이 강점이 어떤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입행 후에도 지점의 목표 달성과 하나은행의 발전을 위해 나의 강점을 발휘하여 혁신을 주도하는 행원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이거는 왜 물어보냐면은 여러분이 이제 성과가 매번 잘 나는 것도 아니고 실적이 좀 낮을 때도 있을 거고 입행에서도 여러 실패들이 있을 텐데 이 실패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일어나는 사람인지, 퇴사를 하지 않고 어떻게 일어나서 또 다른 성과를 낼지를 보기 위한 문항이거든요. 자, 귀하가 인생에서 열정을 갖고 노력하였으나 실패했던 경험에 대해 약술하고 본인이 생각하는 실패 원인은 무엇이었으며 이를 통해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기술해주는 거예요. 자기소개서 답변에 이 빨간색으로 표시한 체크된 부분 이 세 가지만 들어가도 여러분은 완성도 있게 답변을 작성하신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떠한 경험 당시 어떠한 원인으로 실패를 경험하였지만 나만의 이런 방법으로 이를 극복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이 배경 설명해 주시고 그 당시 여러분이 어떤 노력을 했지만 어떻게 실패를 했고 그래서 이 실패의 원인을 분석을 해봐서 이 문제점을 찾아서 이 문제점을 활용해서 새로운 방안을 제시했고 해결해서 이 해결이 됐을 뿐만 아니라 또 다른 변화를 이뤄냈다는 것까지 플로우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경험을 통해 실패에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떠한 역량과 문제를 분석하여 새로운 방향을 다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실패가 있었지만 실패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어떠한 자세, 어떠한 역량을 작성을 해주시고 또 문제를 분석하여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능력도 있다고 같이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입행 후에 또 어떠한 위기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어떠한 자세로 더 나은 성과를 결국 이뤄내는 행원이 되겠다고 작성을 해주시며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 몇 년 전부터 계속 은행에서 나오고 있는 문항인데요. 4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트렌드가 강화되면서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다는 점을 굉장히 강조하면서 작년 아마 국민은행에서도 나왔을 거예요. 계속 은행별로 묻고 있는 문항입니다. 자, 결국 뭐냐면 여러분이 이러한 급변하는 금융 환경 속에서 어떤 역량을 발휘할 수 있냐는 건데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작성해 주시면 제일 좋은 경험은 사실 IT 관련 경험을 작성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게 아니라면은 자, 지금 4차 산업혁명이 생기면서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산업 간 융합을 했던 혹은 여러 목표를 가지고 있는 다른 조직의 어떤 장점을 융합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 혹은 여기에서 따라 붙는 게 내가 어떤 데이터를 모아서 이 데이터를 분석해서 성과를 냈던 경험 등을 중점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경험을 통해 성과를 내며 역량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서 이 배경과 역할, 목표, 그리고 여러분이 발휘했던 역량, 해결해서 어떻게 성과를 냈다까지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경험을 통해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에서의 행원은 어떠한 IT 역량 혹은 융합 역량 혹은 빅데이터 활용 역량 등을 발휘하여 수행 역할, 여러분이 입행해서 이 역량을 활용해서 입행 후에 할 수 있는 수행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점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면서 입행 후 어떤 역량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발휘했던 그 역량을 바탕으로 어떤 역할을 수행해내며 급변하는 금융시장에서 변화와 혁신을 주도하는 행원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여러분이 4차 산업혁명에 알맞은 적합한 행원인 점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KEB하나은행 굉장히 문항이 길어 보여서 까다로워 보이지만 결국 떼내고 보면 다른 은행에서 다 볼 수 있는 주제거든요. 아마 다른 은행 작성하셨던 거 갖고 오셔서 작성해 주셔도 별 무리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혁신을 주도하는 KEB하나은행 자기소개서 특강 여기까지 진행이 되고요. 2018년도 하반기 자기소개서 면접 특강은 다 면쌤 채널을 통해서 나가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고요. 자기소개서 도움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